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말씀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4장 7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세우신 교회의 모습 우리가 함께 바라볼 수 있기 원합니다. 성경의 많은 구절에서 교회에 대한 청사진을 보여주고 있지만 오늘 말씀처럼 너무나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교회의 청사진을 보여주고 있는 구절은 없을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교회, 우리 한돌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자, 오늘 7절부터 10절에 보니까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그 위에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셨도다. 올라가셨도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씀이 이제 쉽지 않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이제 7절과 10절 말씀을 연결해서 바라보면 좀 더 쉽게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절에 보니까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것은 무엇입니까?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고, 이 은혜는 각자에게 주시는 그 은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 사람에게 각 은사를 주셨는데 그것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다. 이 말씀이 어디서 등장합니까? 에베소서 1장에 등장하죠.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은사를 주신 이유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이 교회를 온전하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각자 다른 은사들을 하나님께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중요한 것은 우리 모든 사람이 각기 다른 각자의 부어주신 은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좀 더 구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오늘 이 7절에 앞서서 그 앞에 빠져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러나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왜 그러나라는 표현이 들어갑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앞에 말씀을 통해서 나눴던 하나됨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특별히 4절부터 성경에서 오늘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됨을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4절 6절을 보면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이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는도다. 자, 성령이 우리에게 하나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교회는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나 이 하나됨은 어떤 획일적인 하나됨이 아니라 오히려 다양한 은사 속에서 하나됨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와 다른 것에 대한 하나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획일적인 하나됨으로 우리가 이 교회를 바라봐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자, 이런 획일적인 하나됨이 아니라 우리가 각자 다른 은사를 가지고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그 은혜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 되라고 강조하시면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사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각자의 은사들이 있고 각자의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를 몸으로 비유하는 것입니다. 몸에는 많은 지체가 있지요. 그 많은 지체가 각기 모양도 다르고 기능도 다릅니다. 하지만 결국 그 지체들이 모여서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제 몸에 수많은 지체가 있는데 이 지체들이 모두 똑같은 기능을 한다고 가정한다면 그 몸은 온전한 기능을 발휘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교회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 구원받은, 즉 그리스도의 몸인 모든 성도들은 교회를 섬기기 위한 은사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원받은 모든 성도가 각자의 은사를 발견하고 그 은사 가운데 하나 되며 하나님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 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각자의 은사를 발견하고 각자 이 교회라는 지체 안에서 각자의 부르심 안에 각자의 섬김을 이뤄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각자의 은사, 각자의 부르심의 자리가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우리 각자의 은사를 발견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자, 뇌출혈과 뇌경색이 어떻게 일어나게 됩니까? 뇌에는 수백 개의 핏줄이 있는데 그 실핏줄이 어느 한 핏줄에 이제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이제 딱지가 앉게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핏줄이 자기 기능을 다하지 못할 때에 혈액순환이 온전하게 되어지지 못하고 결국 뇌에 산소가 공급이 중단됩니다. 자, 그러면서 뇌에 피가 가지 않으면 이제 몇 시간 안에 빨리 가서 그 막힌 혈관을 뚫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뇌가 죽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죽은 뇌는 다시는 살릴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증상이 무엇입니까? 실핏줄 하나가 자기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작은 것이지만 그 핏줄 하나가 막힐 때에 큰 위험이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몸이 마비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지체로 부르셨습니다. 그냥 나 하나 그냥 왔다 갔다 한다고 아무런 일을 섬기지 않는다고 한다고 별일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몸으로, 한 교회로 부르시고 한 지체로 부르시고 각자의 부르심에 따라 이 교회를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분명한 은사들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 역할들을 각자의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감당할 때에 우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어떤 교회가 성경적인 교회입니까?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공동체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의 자리를 잘 감당해 나가는 것. 아멘. 그 은사를 모든 성도들이 발견하고 각자의 기능을 감당하게 될 때에 우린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름다운 교회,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여러분 각자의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끝까지 맡겨진 사명들을 잘 감당하시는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각자의 은사를 잘 발견하는 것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또 교회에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11절에 보니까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교회에 여러 가지 역할과 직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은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지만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이제 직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나누고요. 왜 목사와 성도 또 부르신 사역자와 또 성도의 그런 사이 가운데 그 관계 가운데 먼저 우리가 이 말씀을 교회의 교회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기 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교회 가운데 목회자를 세우시고 말씀을 가르치는 자를 세우셨을까요? 12절을 보니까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목사를 통해서 목회자를 통해서 교회 가운데 주시는 이유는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이 잘못 번역된 것입니다. 헬라어 쉼표 하나가 빠져서 이 말씀이 잘못된 번역으로 한국교회 가운데 안타까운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말씀의 온전한 번역을 보게 되면 이렇게 번역되어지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일은 누구의 역할입니까? 목회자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사역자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교회 안에서 온전하게 된 성도들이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봉사의 일을 하는 것은 누구의 일입니까? 성도의 일이라는 거예요. 아멘. 앞에 말씀, 잘못 번역된 말씀을 보게 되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도 해야 되고 교회의 모든 사역들은 사역자만 감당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사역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자들은 우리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맡겨진 은사대로 각자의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일 가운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교회의 목회자를 통해서 사역자를 주신 이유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것이며 온전하게 된 성도가 감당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이 봉사의 일에 대한 잘못된 오해들이 있는데 우리가 봉사라고 이야기하면 어떤 교회 청소나 어떤 봉사적인 일들만은 이야기하는데 이 봉사의 일이라는 그 원어적인 의미를 보게 되면 어떤 사역적인 어떤 허드렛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사역적인 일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영혼을 구원하고 그 영혼을 양육하고 사역하는 일을 누가 합니까? 성도가 하는 것입니다. 그럼 목회자, 사역자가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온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봉사일이라는 것은 어떤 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그 영혼을 섬기고, 아멘, 영혼을 세우고, 아멘, 영혼을 구원하며, 아멘, 그 구체적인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는 자들이 바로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제자 사역과 또 이 사역의 훈련들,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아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목자로서 우리가 끊임없이 새로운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의 사역은, 영혼 구원의 사역은 사역자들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 지체된 우리들을 통해서, 아멘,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우리 가족 가운데, 우리가 만나는 그 모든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제자화하고, 아멘, 그 일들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사역자들이 하는 것은, 우리 목회자들이 하는 것은 우리 성도로 하여금 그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을 양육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있었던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하나님 마음에 있는 교회는 모든 성도가 은사를 발견하고, 아멘, 그 성도가 은사에 따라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열심히 쓰임받는 것, 사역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숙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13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갔는지를 알 수 있을까요? 그 기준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4절에 보니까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지만 오늘 이 말씀에서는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잘 알아야 하는데, 자, 예수님은 우리에게 순결함, 어린아이의 순결함과 순수함을 배우라는 것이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요동하는 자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요동한다라는 것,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요동하는 것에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파도이고 하나는 팽이를 이야기합니다. 팽이는요, 채찍으로 때리면 때릴수록 빨리 돌고 팽이를 치는 사람에 의해서 이리저리 움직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언제 이렇게 요동치게 됩니까? 사람의 속임수, 잘못된 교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간사한 유혹에 우리는 요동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갖고 있으면 이렇게 세상의 파도 가운데, 사람의 속임수 가운데, 유혹 가운데 요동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비극이 왜 일어났습니까? 바로 사단이 하와를 선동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의심을 품게 하고 그 마음을 뒤흔들어 놓을 때에 그의 마음이 요동쳐서 불신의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결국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의 가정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그의 자녀들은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비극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이런 간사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 어린아이의 신앙을 뛰어넘어 굳건한 믿음으로, 요동하지 않는 믿음으로 자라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파도나 팽이처럼 흔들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 성도의 자리, 아멘. 우리를 부르신 그 직분의 자리, 또 그 섬김의 자리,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야 될 그 사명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며 나아갈 때에, 아멘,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역할들을 우리가 잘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교회는 더욱더 승리하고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끊임없이 이 시대가 하나님의 교회를 흔들고 우리 믿는 자들을 뒤흔드는 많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교회의 부르심을 잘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한돌교회 지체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위대한 일들을 이뤄가기 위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지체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누구를 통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각자의 은사에 따라 부르심에 따라 끝까지 충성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역사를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축복하기는 우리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다 주님 앞에 쓰임받고 또 복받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모습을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이 하나님의 교회 한돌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 주님의 말씀처럼 아버지 세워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자리, 사역자는 사역의 자리, 또 직분자는 직분의 자리, 또 성도는 성도의 자리, 아버지 각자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각자의 맡은 은사대로 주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를 잘 감당해 나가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장성한 믿음, 성장한 믿음을 주시고 온전한 믿음 안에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